캠핑 주전자 실사용 후기로 비교한 주전자 3종의 장단점. 캠핑의 필수템을 찾고 계신가요? 브리즈문 알로이 주전자 파우치 세트가 바로 그 해답입니다. 캠핑을 떠날 때 가장 고민되는 것 중 하나는 부피 큰 주전자 때문에 짐이 많아지는 문제, 그리고 이동 중에 주전자가 깨질까 걱정되는 순간들이죠. 게다가 적당한 용량의 주전자를 찾는 일도 만만치 않습니다. 이 제품은 그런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 드립니다. 컴팩트한 디자인의 0.8리터 미니 kettle로 부피를 최소화해 가볍게 짐을 꾸릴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안전한 파우치 덕분에 이동 중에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브리즈문 알로이 주전자 파우치 세트를 통해 캠핑에서의 새로운 즐거움을 경험해보세요. 캠핑을 떠날 때마다 무겁고 부피가 큰 주전자로 고민하셨나요? 이제는 고민을 덜어드릴 혁신적인 주전자를 소개합니다. 알록스 아웃도어 주전자 CWK02 회색은 가벼운 경질산화 알루미늄으로 제작되어 믿기 어려울 정도로 가볍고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캠핑 장비를 추가해도 짐이 되지 않죠. 0.8리터의 용량은 딱 적당해서 한번 채워두면 넉넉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젠 캠핑과 야외 활동이 더 즐겁고 편안해질 것입니다. 알록스 주전자로 당신의 아웃도어 라이프를 한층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캠핑에 출발할 때마다 부피가 큰 주전자 때문에 짐이 늘어나고 인덕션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 찾기가 어려우셨나요? 에스테반호프 아웃백 케틀 IH 스텐과 함께라면 걱정 끝입니다. 고급스러운 스테인리스 재질로 견고함은 기본이면서도 1200ml의 넉넉한 용량으로 캠핑이나 여행 시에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또한 파우치가 제공되어 휴대도 간편해서 어디서든 끓이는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어요. 이젠 부피가 큰 주전자는 잊으세요. 지금 에스테반호프 아웃백 케틀을 통해 캠핑을 더욱 스타일리시하게 즐겨보세요.